네, 오늘의 주제는 삼차함수 인데 삼차함수는 특징이 있죠. 뭐냐, 그, 뭐, 확실한 거는 점대칭이다. 이차함수는 선대칭이고 일차함수는 점대칭이면서 선대칭이고 어, 삼차함수는 점대칭이고 사차함수는 그런 거 없죠. 사차함수는 그딴 거 없고 오차도 뭐 그런 거 없고 오차도 그런 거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삼차까지 성립하는 거. 오차 이런 거 점대칭 있어요. 사차. 점대칭 없죠? 선대칭도 없고. 삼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어쨌든 있긴 있거든요. 그래서 삼차 함수에 오늘은 점대칭이나 이런 걸, 이런 걸 통해서 비율 관계를 알아보려 합니다. 자, 먼저 제일 유명한 거부터 가볼게요. 이거는 가-, 제일 유명해서 알고 계시는 분도 많을 텐데, 음, 이런 거. 이거 뭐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많이 나오죠. 뭐, 뭐 대충 사각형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x만큼 잘라서 뭐 이렇게 상자를 만들었다. 상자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세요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전체 길이는 막 육이고 이런 거는 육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곱하기 높이 x를 하면서 사 곱하기 삼 마이너스 x 제곱 곱하기 x 이렇게 되면서 그럼 이렇게 나올 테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나오겠죠. 그래서 이런 거 구하는 거 알아두면, 알아두면 최대 최소 문제 다른 사람보다 빨리 풀죠. 어떤 거냐면 무조건 여기 이렇게 접해 있는 쪽으로부터 이 대 일입니다. 끝. 여기가 이 대 이 대 일이에요. 진짜 이 대 일이에요. 왜냐면 왜 이렇게 되냐면요. x 마이너스 a의 제곱 x 마이너스 b는 미, 미분하면 미분하면 가 나오면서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b가 나오거든요. 여기를 a라 b라 두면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b면 아, a 플러스 이비구나. 죄송합니다. A 플러스 이비죠. A 플러스 이비면 어떻게 되냐? A 플러스 이비면 A, A랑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되니까 여기 그러면 이 대 일 맞죠? 딱 맞죠? 여기서 이 대 일에서 끝나면 아쉽잖아요. 그래서 더블로 갑니다. 더블로. 여기서 더 있습니다. 뭐냐면은 좀 그림이 안 예쁘게 나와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아까는 얘, 얘랑 얘랑 얘 줘놓고 구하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물론 여기가 변곡점입니다. 그 말인즉슨 여기서 점대칭이라는 거죠. 아까 봤, 아까 봐보셨다시피 그러면 일단 여기는 비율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일이고 여기 진짜 막 여기 변곡점 무조건 일 차이 난다 이 뜻이 아니라 비율상 일이 여기가 일이라고 두면 여기가 일이죠. 점대칭이니까. 근데 아까 여기가 이였죠. 점대칭이니까 길이 반이죠. 그래서 여기 비율 일이에요. 일이에요. 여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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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죠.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다시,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일 대 일 대 일 대 일입니다. 자, 극점이랑 가, 같은 값을 가지는 x값이랑 x값이랑 뭐냐 극점이랑 변곡점이랑 다시 극점이랑 극점이랑 같은 값을 가지는 이 x값이랑 모두 등차 수열 관계를 이루죠. 일일일일이니까 일일일일. 이거, 이거 외워두시면 문제 풀 때 대부분 잘 풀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나온 김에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같은 상황이에요. 여기 A고 여기, 아, 여기 마 A고 여기 A고 영이죠. 그러면 극점 일 대 일 대 루트 삼입니다. 이게 더 쉬워요, 증명이. 식을 적어보면 물론 여기 A, 뭐 계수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계수는 있든 없든 미분했을 때 영 되는 값은 똑같으니까 생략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이거를 이제 또 계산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은 영, x는 루트 삼분의 a. 삼분의 루트 삼에이로 바꾸는 게 계산상 좋진 않습니다, 지금은. 근데 여기가 a였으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삼, 루트 삼분의 a 대 a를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게 이거 대 이거의 비니까. 근데 이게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 대 루트 삼이고 길이 이렇게 루트 삼이겠죠. 그리고 참고로 여기랑 여기 길이 똑같습니다. 정대칭이니까. 결론적으로 이렇게도 일 대 루트 삼이다. 그리고